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작정하고 현 일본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일본 정치가는 최악이다, 자신의 언어로 말하지 못한다 등의 발언을 해 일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사회는 무라카미 작가에 대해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년 노벨문학상 후보로 추대되고 있지만 일본 서점에서는 그의 작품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일본에서 무라카미 하루키를 둘러싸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는 천구백칠십구 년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를 통해서 데뷔해서 천구백팔십칠 년 노르웨이 숲, 한국 출판명인 상실의 시대를 통해서 세계적 작가로 발돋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타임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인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가 현재 일본 정부를 작정하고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정치가는 최악이다. 자신의 언어로 말하지 못한다. 이 같은 발언을 통해 무라카미 하루키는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와 아베 신조 전 총리를 비롯한 일본 정치인을 향해 직격탄을 날린 것입니다. 무라카미 작가는 이십칠 일 일본 주간지 다이아몬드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 사태로 드러난 정치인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코로나 같은 사태는 처음이기 때문에 정치가가 무엇을 해도 잘못하거나 전망을 잘못하는 건 피할 수 없다. 그런 실패를 각국의 정치가가 어떻게 처리했는지를 비교하면 일본 정치인이 최악이었다고 생각한다. 많은 정치가가 틀렸음을 인정하지 않고 변명으로 발뺌만 한다. 일본 정치가의 근본적인 결함이 코로나를 계기로 드러났다. 이어서 그는 지금 총리조차 종이에 쓴 것을 읽을 뿐이지 않나라며 자신의 언어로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하는 일본의 정치인은 최악이라고 말했습니다. 무라카미는 존 에프 케네디 전 미국 대통령과 타나카 카쿠에이 전 일본 총리를 거론하며 이런 사람들과 비교하면 지금 많은 일본 정치인은 어떻게 봐도 자신의 언어로 말하는 것이 서툴다라고 현 일본 정치인들을 비판했습니다. 무라카미는 이런 혼란에서 사람이 실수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자신이 일본 정치계를 비판한 것은 사과가 없다는 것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스가 총리가 정부 정책에 반대한 학자들을 학술회의 회원 임명에서 배제해 학문의 자율성을 훼손한 사례로 비판받고 있는 전례 없는 결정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이었습니다. 학자나 예술가가 주류와 다른 발언을 하는 것을 막는 것을 우려하며 이렇게 되면 세상이 유연성을 잃게 된다며 지적했습니다. 이번 인터뷰의 내용을 살펴보면 그동안 쌓여있던 일본 정치에 대한 불만을 쏟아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예전부터 일본의 잘못을 지적하는 일본에서 굉장히 양심적인 작가로 손꼽힙니다. 이천십오 년 교토통신과의 인터뷰에서는 다음과 같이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사죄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과거 일본의 침략 사실을 인정하고 상대국이 됐다고 할 때까지 사죄해야 한다. 라고 말했고 자신의 아버지가 중국을 침략한 일본군 출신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가 쓴 에세이에서는 아버지의 전쟁 체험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불쾌하고 눈을 돌리고 싶은 것이 있다 해도 사람은 이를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여야 한다. 한 방울의 빗물에도 역사가 있고 이를 이어받은 한 방울의 빗물의 책무가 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무라카미는 역사적 연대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젊은 세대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할아버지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우리가 사과해야 하는가? 물론 그들의 역사에 대해 알지 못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루키는 역사적 연대의식까지 가져야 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라카미는 이천십칠 년 발표한 기사단장 죽이기로 인해서 일본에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소설의 발표로 인해 일본의 우익들은 물론이고 정치권, 문학계에서까지 무라카미 하루키를 비난했습니다. 심지어는 나라를 팔아서 돈을 번다는 비난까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무라카미 하루키는 일본의 영순위 노벨문학상 후보에서 나라를 파는 매국노가 돼버렸습니다. 소설에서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른바 난징 학살 사건입니다. 일본군의 격렬한 전투 끝에 난징 시내를 점거하고 거기에서 대량의 살인이 저질러졌습니다. 전투와 관련된 살인이 있었고 전투가 끝난 뒤에 살인이 있었습니다. 일본군에는 포로를 관리할 여유가 없었기에 항복한 병사나 시민 태반을 살해해버렸습니다. 정확히 몇 명이 살해되었는지 세부적인 것은 역사학자 사이에서도 이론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엄청난 수의 시민이 전투에 말려들어 살해된 것은 부정하기 어려운 사실입니다. 중국인 사망자 수를 사십만 명이라고 하는 설도 있고 십만 명이라고 하는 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십만 명과 십만 명의 차이는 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무라카미 하루키는 기사단장 죽이기를 통해서 난징 대학살이라는 일본의 금기를 건드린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일본의 우익을 비롯한 일본 국민들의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기사단장 죽이기의 순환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 홍콩에서는 기사단장 죽이기가 저속물 판정을 받았습니다. 홍콩 음란물 심의위원회는 무라카미의 기사단장 죽이기에 저속물 등급을 부과했고 홍콩 문화예술계를 중심으로 거센 반발이 일었습니다. 이에 반대하는 온라인 청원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홍콩에서의 사건도 일본과 같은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소설에서 언급되는 난징 대학살을 이유로 이런 조치를 취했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투 문제로 노벨 문학상이 취소됐고 대신 스웨덴 문학계 인사들이 설립한 뉴 아카데미에서 일 년 한정으로 노벨 문학상을 대신할 문학상을 시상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일본 문학계는 후보로 다시 무라카미 하루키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무라카미는 작품에 집중하겠다며 후보를 사퇴했습니다. 어쩌면 전해에 일본에서 벌어졌던 기사단장 죽이기 논란 때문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무라카미 작가의 수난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의 서점에 가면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을 찾아볼 수 없는 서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 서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일본 서점에 오면 혐한 코너 한번 둘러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둘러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혐한 코너에 와서 좀 촬영을 해봤습니다. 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한국의 악몽, 뭐 요러한 제목이 있고, 왜 한국은 영원히 행복해질 수 없는가? 역사를 날조하는 반일 국가 한국. 정말 제목이 무시무시합니다. 위안부의 진실, 한국 반일주의의 기원. 이런 식으로 뭐 진실, 뭐 역사, 뭐 기원, 뭐 이런 단어를 써서 자신들이 주장하는 게 진짜인 것처럼, 날조투성이의 한국 역사, 자신들의 주장이 진짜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걸 보는 사람들이 정말 요 내용이 진짜인 줄 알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일을 버리면 성립할 수 없는 나라 한국. 한국은 소멸의 길에 있다. 왜 나는 한국에 이길 수 있었는가? 빨갱이 한국. 한국인으로 태어나지 않아서 다행이다. 북조선이 만든 한국 대통령. 한국의 하류 사회. 이러한 책들이 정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한국을 대상으로 한 그러한 혐한 책이 가장 많고, 그리고 혐중서적, 그리고 북한에 관련된 그러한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요게 뭐 혐한 코너라고 쓰여져 있는 게 아니라 뭐 사회, 국제, 정치 이러한 코너에 이러한 책들이 쭉 꽂혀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의 혐한 서적, 혐한 코너입니다. 그러면 하루키 책을 좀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기 작가 코너에 왔습니다. 여기서 하루키 코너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무라카미 하루키의 대표 서적들이 쭉 꽂혀져 있습니다. 일큐 팔사, 아이큐 팔사 아닙니다. 요 Q가 일본어로 구, 숫자 구가 Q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구팔사입니다. 요 책 제목이 조지 오웰의 일구팔사와 동일하게 일큐팔사로 해서 제목을 지은 겁니다. 해변의 카프카 보이고요. 하루키의 대표작들이 쭉 꽂혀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예전 작품 댄스 댄스도 있고 초기 작품도 좀 보이고, 그런데 요거 보신 하루키의 팬분이시라면 뭔가 이상한 걸 느끼셨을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일큐팔사가 마지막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이천십팔 년도쯤에 찍었는데 기사단장 죽이기가 없습니다. 보통은 최근에 나온 책이 가장 위에 잘 보이는 곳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 기사단장 죽이기가 없습니다. 다른 작가들은 최신 작품까지 다 꽂혀져 있는데 무라카미 하루키만 기사단장 죽이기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서점뿐만 아니라 제가 다른 서점들도 다녀봤고, 그리고 다른 도시에 있는 여러 서점들을 제가 둘러봤는데 기사단장 죽이기 없는 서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다른 책들은 다 꽂혀 있는데 기사단장 죽이기만 없는 그러한 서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본에 있는 모든 서점에서 기사단장 죽이기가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사단장 죽이기를 찾아볼 수 없는 서점들이 꽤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일본의 현실입니다.